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예, 물을 쭉 부으신 다음에 다 부으셨으면 옆에 테이블로 포트를 조심스럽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을 꽉 차게 붓고요. 가만히 기다리면 이렇게 방울방울방울방울 떨어져 내리면서 단맛, 쓴맛, 잡미. 여기 지금 보시면 신맛, 단맛, 쓴맛, 품이 이렇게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거 하게 즐기라고 올려주는 거는데 원래 크림을 올리는 거는 다 비엔나 커피에서부터 비롯된 겁니다. 크림을 휘핑크림을 올리는 것 자체는 네, 그렇습니다. 또 있으세요? 또 질문사항. 한 번씩 정리해 주시고 네, 같은 겁니다.
맛있겠다. 이거. 오. 아니면 이거?
어, 그게 더 나아.
아니면 다시 한번.
야, 냄새 대박인데, 전 냄새?
저 전에도 먹어서 알지만
아, 뭐였지? 쫀득 이런 느낌이야, 쫀득.
프레스 토크를 봐야지. 어, 평택에 갔어.
이게 2등.
와. 오, 대박.
키링도 보여줘.
와. 어떻게 2등이 나오다니.
그니까 대박.
아 근데 진짜 현명하시다. 그렇게 하려면 어머님 쪽 파워가 좀 있어야 있어야죠.
예, 맞아요.
어릴 때도 그랬어요. 우리 아버지가 그래 해 라고 했는데 어머니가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어머님이 상당히 좀 카리스마가 좀 있으시네요. 그냥 두 분의 만남이 그렇게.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그 역점을 들을 얘기면은
미안합니다.
이게 왜냐면.
송세라 선수는 찬스라고 생각을 해서 공격을 한번 해봤는데 네, 최인정 선수가 그걸 받아쳤죠. 이제 받아친다는 게 칼을 맞고 찌르는 이제 parade riposte라는 용어가 있는데 그 맞고 찌.
오상욱 선수의 득점.
네, 지금 오상욱 선수가 먼저 공격이 진행이 됐습니다.
오상욱 선수는 초록불, 구본길 선수는 빨간불을 켜면 됩니다.
네, 오상욱.
한번 맞고, 네.
네, 오상욱 선수가 지금 공격이 잘 따라 들어갔습니다.
예.
와. 네, 구본길 공격이 한 번에 들어갔습니다.
빨리 빨리. 같이 할 필요가 없긴 하지.
너 먼저 해. 귀여워.
그래야지.
이게 미키? 아, 진짜 너무하다. 말도 안 돼. 이게 미키 시즌이라고 낸 음료가 이렇다고? 헐. 오랜만에 돌체라떼.
여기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여기다가 이제
오상욱 선수의 득점.
네, 지금 오상욱 선수가 먼저 공격이 진행이 됐습니다.
오상욱 선수는 초록불, 구본길 선수는 빨간불을 켜면 됩니다.
네, 오상욱.
한번 맞고, 네.
네, 오상욱 선수가 지금 공격이 잘 따라 들어갔습니다.
예.
와. 네, 구본길 공격이 한 번에 들어갔습니다.
빨리 빨리. 같이 할 필요가 없긴 하지.
너 먼저 해. 귀여워.
그래야지.
이게 미키? 아, 진짜 너무하다. 말도 안 돼. 이게 미키 시즌이라고 낸 음료가 이렇다고? 헐. 오랜만에 돌체라떼.
여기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여기다가 이제 여기.